안녕하세요. 전쟁사 연구가 권성욱입니다. 태평양 전쟁 세 번째 시간입니다. 시작부터 질문을 하나 해볼까요? 태평양 전쟁 초반 그렇게 잘 나갔던 일본 해군이 어째서 미드웨이 해전에서 그토록 어이없게 패배를 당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미국의 저력을 너무 얕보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신들의 정신력을 지나치게 믿었죠. 병력은 광활한 태평양 여기저기에 흩어져 있었고 기계도 사람도 쉬어야 함에도 일본 지도부는 더 많은 영토를 차지하겠다는 욕심에 눈이 멀었습니다. 몇 달 동안이나 병사들을 쉴 새 없이 싸우도록 내몰아 완전히 지쳐 있었죠. 특히 보안 실패, 정찰 실패는 일본이 금쪽같이 아끼던 정규 항공모함 네 척을 한꺼번에 허공으로 날려버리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미드웨이 해전 이후에 일본 해군은 좀 달라졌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전투에서 겨우 살아남은 승무원들은 완전히 죄인 취급이었고 휴식은커녕 전선에 다시 투입되었습니다. 반대로 장군들에게는 한없이 관대했죠. 네 척의 항공모함을 잃어버린 장본인인 나구모 제독은 문책은커녕 새로운 항공모함 부대를 다시 맡았습니다. 야마모토 제독은 패배를 거울 삼아 그동안 방만했던 전략의 재검토와 전선을 축소하고 손실의 회복에 노력해야 했지만 그 반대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불명예를 만회하겠다면서 당장 반격할 기회만 노립니다. 복수심에 사로잡힌 야마모토 제독에게 곧 기회가 다가옵니다. 과달카날이었죠. 과달카날은 호주에서 동북쪽으로 천칠백 킬로미터 떨어진 남태평양 솔로몬 제도에 있는 섬입니다. 면적은 서울의 아홉 배 정도이죠. 원래는 영국 식민지였는데 미드웨이 해전이 벌어지기 직전에 일본군이 점령합니다. 그때만 해도 주민도 얼마 안 되고 아무도 관심 없는 원시적인 섬이었죠. 있는 거라고는 울창한 열대 밀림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연합군은 이 섬에 주목합니다. 왜일까요? 일본군이 비행장을 건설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과달카날에서 비행장이 완성된다면 미국과 호주를 연결하는 보급선이 단절되어 호주가 일본군의 수중에 넘어갈지 모른다고 판단합니다. 미 태평양 함대 사령관 니미츠 제독은 호주를 지키고 앞으로 시작될 반격의 경험을 쌓기 위해 이 섬에 미 해병대를 보내기로 하죠.
미드웨이 해전 두 달 뒤인 천구백사십이 년 팔월 칠일 미 해병 제일 사단 일만 일천여 명이 과달카날에 상륙합니다. 전투는 없었습니다. 미군의 눈에 들어온 강경은 독기를 품고 기다리는 일본군 진지가 아니라 낙원 같은 남국의 해안가였습니다. 유일한 부상자는 야자 연매를 깨려다가 손을 다친 해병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때 과달카날에는 이천여 명에 달하는 일본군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방심하다가 미군의 기습을 받아 비행장은 빼앗기고 목숨만 부지하여 밀림으로 달아납니다. 일본군은 그제야 미군이 과달카날에 상륙했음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그들 입장에서 죽기 살기로 싸워서 되찾아야 할 만큼 과달카날은 중요한 섬은 아니었습니다. 야마모토 제독은 미군이 먼저 싸움을 걸어왔다는데 회심의 미소를 짓죠. 이번 기회에 미 항공모함을 유인하여 미드웨이 해전에 복수를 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초반에는 미군의 고전이었습니다. 상륙 다음 날 밤 과달카날 앞바다에서 미 함대가 일본 함대의 기습을 받아 중순양함 네 척이 침몰하는 대패를 당합니다. 일천여 명 이상이 죽고 식량과 보급품도 대부분 물속으로 가라앉습니다. 미 해군 역사상 최악의 패배였죠. 미 함대는 해병대를 섬에 남겨둔 채 물러납니다. 이로 인해 식량과 탄약도 부족했죠. 아이러니하게도 미군을 구한 것은 앞서 일본군이 버리고 간 대량의 식량이었습니다. 정작 밀림으로 달아난 일본군은 먹을 것이 없어서 아사에 내몰리죠. 일본군은 과달카날로 구원군을 파견합니다. 일개 연대 삼천여 명이었습니다. 아니, 경무장한 일개 연대만으로 중무장한 일개 해병사단을 이기겠다니 말이 될까요? 그 이유는 미군이 기껏해야 이천여 명 정도라고 오판했기 때문입니다. 더 어이없는 일은 그 와중에도 미군을 얕본 나머지 충분한 준비도 없이 겨우 구백여 명의 선발대만으로 공격에 나섰다는 사실입니다. 이들의 무모한 용기는 미군의 기관총과 탱크 앞에서 일본군의 전멸로 끝납니다. 그제야 일본군은 미군이 만만치 않다는 사실을 깨닫죠. 더 많은 병력을 보냅니다. 그래봐야 일개 여단 육천여 명 정도였습니다. 그것도 미군의 공습을 받아 병력과 무기, 물자, 태반을 잃어버리죠. 구월 십이일 일본군은 두 번째 공세에 나섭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미군의 무시무시한 화력 앞에서 엄청난 사상자만 내고 물러나야 했습니다. 단 한 번의 전투에 일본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죽거나 다칩니다. 미군의 손실은 불과 백여 명 정도였죠. 이제 미군은 이만 명 이상으로 늘어납니다. 나중에야 일본군도 이만 명에 달하는 병력을 보내기로 하지만 때가 너무 늦었습니다. 만약 일본군이 처음부터 대부대를 보냈다면 미군이 이기기는 어려웠을 겁니다. 하지만 일본군은 찔끔찔끔 병력을 보내고 그때마다 미군에게 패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사이 과달카날의 바다와 하늘에서도 치열한 전투가 벌어집니다. 여기서도 미군은 점차 주도권을 잡습니다. 제해권과 제공권을 장악하죠. 일본군의 수송선은 과달카날에 도착하기도 전에 미군의 공습을 받아 대부분 격침당합니다. 보급이 끊기면서 일본군은 식량과 의약품 부족에 허덕이죠. 미군을 무찌르기는 고사하고 집단 아살 판국이었습니다. 일본군은 과달카날을 아귀의 섬이라고 부릅니다. 먹을 것만 보면 굶어 죽은 귀신처럼 달려든다고 말이죠. 시월 이십사일 밤 일본군의 마지막 총공격이 시작됩니다. 일본군이 제대로 준비도 하지 않고 매번 요행만 바랬다면 미군은 철저한 정찰을 통해 만반의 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미군의 전사자는 삼백여 명 정도인데 일본군은 오천여 명이 넘었습니다. 총공격이 실패하면서 이제는 무슨 수를 써도 일본군이 이길 수 없음을 깨닫게 되죠. 그렇다고 더 많은 병력을 보낼 능력도 없었습니다. 물론 일본 해군도 반격을 시도합니다. 시월 이십칠일 산타크루즈 해전에서 미 항공모함 호넷을 격침시키는 반짝 승리를 거두죠. 하지만 대세를 바꿀 수는 없었습니다. 일본 대본영은 마지못해 철수를 결정합니다. 그런데도 일본군이 완전히 철수한 것은 한 달도 더 지난 뒤인 천구백사십삼 년 이월 구일이었습니다. 끝까지 승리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일본 지도부의 우유부단함, 그리고 수송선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과달카날 전투는 태평양 전쟁의 진정한 전환점이었습니다. 미드웨이 해전이 미국의 자신감을 되찾겠다면 과달카날 전투는 일본 국력의 한계를 드러내게 하죠. 사실 손실로만 본다면 서로 비슷했습니다. 미 해군도 두 척의 항공모함을 비롯해 많은 군함과 비행기를 잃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에는 얼마든지 보충할 능력이 있지만 일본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더 치명적인 사실은 일본이 베테랑 조종사와 정비병, 승무원을 대량으로 잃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군함과 비행기는 다시 만들면 되지만 사람은 전문가가 되려면 십 년 이상 걸리는 법입니다. 그런데도 일본 지도부는 뒤늦게라도 사람의 목숨을 아끼는 대신 오히려 병사들에게 더욱 죽음을 강요합니다. 가미카제 공격이었죠. 이제 미 해군은 본격적인 공세에 나서면서 일본 해군을 밀어붙이기 시작합니다. 일본 해군은 점점 수세에 내몰리죠. 하지만 반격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미드웨이 해전 이후 또 한 번 미국과 일본의 운명을 가르는 결전이 벌어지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상 최대의 항공모함 전투인 필리핀의 해전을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